악플 같은 건 어떻게 대처해요?
뭐 악플이라는 건 솔직히 무관심보다는 낫다? 하지만 뭐 옛날엔 화도 났는데 이제는 화도 안 난다? 이제 무시해요.
악플러들한테 한마디 하자면?
악플러 씨!
유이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어디 가시는 거예요?
뭐 딱히 갈 데는 없어요. 그냥 나온 거예요. <laughs>
그런 거 치고 너무 갖춰 입으신 거 아니에요?
이게요? 그냥 평상시 복인데? <laughs>
오늘은 제가 구독자분들 대신해서 평소에 궁금하셨을 것들 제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요즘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
떡볶이.
요즘 즐기는 취미 생활은?
독서.
그럼 최근에 가장 감명 깊게 읽었던 책이 뭐예요?
귀멸의 칼날. <laughs>
그럼 요즘 즐겨보는 유튜브 채널은 뭐예요?
전 제 채널이요. 전 저 나오는 채널밖에 안 봐서 <laughs> 제가 나오는 게 제일 재밌거든요. <laughs> 벌레가. 아, 깜짝이야.
근데 왜 다른 시청자들은 유이님 걸 안 볼까요?
아, 뭐라고요? 제 영상 보거든 나? 봐요. 다른 스마트폰 기종과는 확연히 다른 아이폰 13만의 시네마틱 모드. 와, 예쁘다. 뭐야, 나 왜 이렇게 예뻐? 내가 예뻐서 예쁘게 나오는 것도 있는데 카메라가 예쁘게 찍어줘서 더 예쁘게 나오는 기분 아시죠? 하하, 정말 카메라도 예쁜 건 아나보다.
식사는 하셨어요?
아니요, 아직이요.
평소에도 이렇게 혼자 밥을 잘 드시러 다니시나 보네요?
네, 뭐 식사 안 하셨어요?
전 먹고 왔는데?
네? 저 같이 가요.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누구세요?
<laughs>
음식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우와, 맛있겠다. 사장님 소주 한 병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 해가 중천인데 술 드시려고요?
아우, 많이 마실 건 아니고요. 그냥 좋은 음식에 조금 곁들이는 정도?
유이님은 어떤 종류의 술을 가장 좋아하세요?
뭐 가리는 건 없는데 제일 꼽자면 소주 정도?
안주는 어떤 걸 제일 좋아하세요?
아구찜이요. <laughs>
그럼 혹시 아구 닮았다는 소리 들어보셨어요?
아구창 맛. 우와, 이거 봐봐요. 맛있겠다. 이야. <laughs>
유이님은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제 이상형이요? 조금 찐따 남친?
유이님 연애 경험은 많으세요?
<laughs> 그건 노코멘트 할게요.
그럼 이런 남자는 싫다, 최악이다, 뭐 이런 건 있나요?
입산 남자, 거짓말하는 남자.
아니 뭐 그런 거 말고 외모적으로.
왜, 나 보내려는 거야, 지금? 저 그런 거 말하면 큰일 나요, 요즘.
아, 유이님 저번에 막 그런 남자 싫다고.
아, 뭔 소리. 머리카락 한 올 한 올까지 나오게 해주는 아이폰 13의 초광각 렌즈. 아, 이건 오해예요. 이건 술이 아니고 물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해입니다. 아, 이것 좀 봐. 아, 너무 예쁘지 않니? 완전 공주잖아. <laughs> 하트도 먹고. <clears throat> 망원 렌즈를 이용하여 보다 더 넓고 깨끗하게. 아, 이거 제가 다 마신 건 아니고, 5가지의 사진 스타일로 유이 같은 똥손들도 누구나 금손 촬영 가능한 점은 다음! 안경을 끼고, 그리고 포즈를 <laughs> 앉았다 일어나서, 뿅 휘리릭, 물을 마시고 <laughs>
갑자기 회사는 왜 오신 거예요?
촬영할 게 있다고 해서요?
매번 촬영 스케줄로 바쁘실 것 같은데 쉬고 싶다는 생각은 안 드세요?
아니요. 전 이 일이 좋아요. 항상 즐겁고요. 그래서 쉬고 싶다고 생각한 적은 없어요. 그러니까 쉬게 하지 마세요. <laughs>
본인 영상 중에 가장 애정하는 영상이 있다면?
상황극 먹방?
악플 같은 건 어떻게 대처해요?
뭐 악플이라는 건 솔직히 무관심보다는 낫다? 하지만 뭐 옛날엔 화도 났는데 이제는 화도 안 난다? 이제 무시해요.
악플러들한테 한마디 하자면?
악플라 씨! 촬영 시간이 다 돼서 저는 이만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이게 뭐지? 이거 유플러스 광고였구나.
유이님, 저 아이스크림 사왔는데 좀 드세요.
우와, 감사합니다. 뭐뭐 있어요?
이거 초콜릿 아이스크림이랑 커피 아이스크림이랑 투게더.
뭐? 이번 LG U+에서 85,000원 이상 모바일 요금제 이용자에 한해서 가족뿐만 아니라 친구, 지인들과도 함께 인당 최대 2만 원씩 할인받을 수 있는 유플러스 투게더 결합 혜택이 나왔다고요? 아니, 잠시만. 이게 뭐지?
두 개 다 결합 혜택으로 프리미어 에센셜 요금제를 월 3만 원대로 쓰고 다음 달 멤버십 VIP 받아서 구독후기로 네이버 플러스나 밀리의 서재 보면 찰떡인 꿀조합까지?
네? 뭐라는 거야? 그냥 아이스크림이나 마음대로.
네? 뿐만 아니라 동일 출고가 동일 세대 내에서 다른 모델로 폰교체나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유플러스 맘대로 폰교체 혜택도 있다고요?
아니, 아까부터 뭐라는 거야? 파손뿐만 아니라 단순 변신, 배터리 방전까지 모두 교체 가능하다는 점도 포함이라고요?
<gasps> 정말 대박이잖아요! 지금 당장 유플러스 매장으로 가야겠는걸요? 유플러스 샵 링크는 더보기란에 있으니 한번 들어가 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아,
아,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유인님 그거 놓고 가셔야죠.
<laughs> 아이, 제 건 줄 알고. <laughs> 눈치 겁나 빠르시네.
유인님 마이크 안 꺼졌어요.
<laughs> 아이, 장난이에요. <laughs> 아, 아이폰 화이팅! 유플러스도 화이팅! <laughs> 제가, 아이씨.
네네, 요 각도로 할게요. 유인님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자, 들어갈게요. 타임 큐. 식사는 하셨어요?
<laughs> 아니, 지나가시잖아. <laughs> 다른 스마트폰 기종과는 비교 불가한 아이폰 13만의 시네마틱 모드. 놀라울 정도로 정교한 자동 초점 전환 모드와 영화 같은 심도 표현이 가능하다고? 이거 당장 사고 싶잖아? <laughs> 그리고 5가지의 <laughs>